신발이요?
누, 누가 사줬어요?
제가 제 돈 재산. 신발 귀엽죠?
아, 어색해라.
두 장 찍고 사인도 부탁드릴게요.
네.
안녕하세요. 뭐 하세요?
몰라.
안녕하세요.
폴라로이드 안녕하세요.
하나 줘? <laughs> 저희 다 찍고 싶나 봐요.
한번 해줘.
아니요.
아니 해줘요. 인터뷰 한번.
첫 출장, 첫 출장.
아, 인터뷰 한번 한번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코로나 조심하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.
해 나빠. 캐, 캣벨이 저 따라해요 계속.
좋아.
캣벨
좋아.
캣벨 따따따 따따따 따따 따따.
따뜻한. 좋아. Cutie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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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저희 노래 부를 때 따뜻한인데 처음에 제 앞에서 자꾸 따따따 따따따 이러는 거예요. 뭘 따따따야 따따따 계속 이러니까 그게 따뜻한이래요.
따뜻한 연마. 따뜻한 연마.
이렇게.
My Korean good.